내 아픈 사랑 맹순이. 아, 맹순이가 아, 육 개월, 오 개월 정도 돼서 아주 애기 때 왔습니다. 아, 근데 얘는 정말 머리가 나빠요. 머리가 나쁘고 작년, 작년 봄인가 아, 이렇게 왔습니다. 아, 그런데 올해 삼월 구일 우리 병순이가 가고 사, 사월 십일경에 새끼를 낳았습니다. 새끼를 낳고 한 이, 삼 일 만에 새끼들을 다 옮겼습니다. 저는 새끼들 얼굴도 못 봤습니다. 우리 아이가 두 마리였다고 하고 옆집에 아주머니는 세 마리였다고 합니다. 그런데 한 마리도 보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희망이가 오면서 희망이가 새끼인 줄 알았습니다. 우리 희망이가 맹순이 새끼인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얼마 전에 아니란 걸 알았습니다.